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미셀 이 종목 이제 최근에 상승 이후에 하락, 상승 이후에 하락, 다시 한번 탄력을 받으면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고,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죠. 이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아래꼬리가 형성이 되면서 돌파를 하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구, 충분히 추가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돌파를 할 수가 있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물대를 이탈을 했지만 상승 추세가 아직 유지가 되고 있어서 저점을 형성을 한 후 다시 상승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연봉상 흐름 장대 양봉에서 음봉으로 전환이 되었고 다시 탄력을 받는 구간에서 상승세가 시작이 되고 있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유일 에너테크 시초가 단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승 브이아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파미셀 같은 경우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영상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단타 등급에 가입하시면 단타방에서 오늘의 급등주를 바닥 출발 자리에서 추천해드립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따라하기 참 쉽겠죠? 단타방 결과는 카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은 중장기 다크호스 종목을 추천, 목표가까지 잡아드립니다.
수익을 볼 가격까지 가면은 우리는 다섯 배입니다. 네 배에서 다섯 배, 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일 년 전 추천한 바이젠셀, 와이바이오로직스 바닥부터 몇백 퍼센트 고공행진 중이죠? 이천이십육 년 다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매집해야 할 제약바이오 다크호스 주식과 대장섹터 주식 열혈강호 가입하셔서 분석 영상 확인하세요.
파미셀 같은 경우 중요 가격대 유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탄력을 받으면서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 상승이 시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가입하실 분들 여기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중이라 이 단타방 같은 경우 십팔만 원 입장하실 수가 있고 열혈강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